두써킷으로 인건비 절감 효과가 크게 느껴집니다. 회원들이 조금씩 늘고 있는 상황에서 직원을 더 뽑기에 인건비가 부담되어 고민 중에 두써킷을 사용했는데요. 회원님들이 많이 방문하는 시간에 트레이너를 대신해서 스트레칭하는 방법부터 운동 방법 등을 알려주니 바쁜 시간에도 회원님들의 양질의 운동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직원에 대한 고민도 덜어주고 인건비와 회원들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운동을 하러 와도 무슨 운동을 해야 할지 몰라서 매일 러닝머신만 걷고 갈 때가 많아요. 트레이너 선생님들에게 매번 물어보기도 부담스럽고. 근데 이 트레이너 쌤은 초보자도 쉽게 영상을 보면서 배울 수도 있고 저에게 맞춘 운동 프로그램을 알려주니 개인 피티를 받는 기분이에요.
음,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간대에 티칭 하려고 하면 몸이 세 개라도 좀 모자랐는데 어, 두써킷은 영상만 틀어놓고 자세만 잡아드리면 되니까 바쁜 타임에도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